중부지방에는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작년보다는 한 달 정도 빨리 내려졌는데요. 내일 아침에도 대관령이 영하 일 도, 서울 팔 도까지 내려가겠고 남부 내륙 지역도 십 도 안팎까지 내려가는 등 오늘만큼 쌀쌀하겠습니다. 이렇게 날이 갑자기 쌀쌀해진 만큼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서울, 경기와 충청 지역은 대체로 맑다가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. 한낮에는 서울의 기온 이십 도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. 강원 산간 지역은 아침 기온이 영 도 안팎까지 내려가면서 물이 얼거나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울릉도와 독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. 영남 지역은 쾌청한 가을 날씨 예상되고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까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호남 지역 맑은 가운데 전주와 광주의 낮 기온 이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제주도는 새벽 한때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. 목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아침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고 오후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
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